데이빗 베컴. 울산 현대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. 레반도프스키 열렸어요. 황의조 골입니다. 후반 들어서 경기의 흐름이 바뀝니다.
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twenty-eight thousand nine hundred ninety-seven.
찬스가 옵니다. 발밑으로 슛! 이게 웬일인가요? 치고 나갑니다. 한번 돌파할까요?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. 슛! 골! 울산 현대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. 뒷공간을 노립니다. 황의조 진짜 때립니다. 아쉽게 이 기회를 놓칩니다. 열렸어요. 슈팅! 들어갑니다. 조금 더 앞서 나갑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